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열심히 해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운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도현입니다. 2023년 계묘년 뱀띠 운세. 2001년생 23세. 말 그대로 풍년, 만물이 물과 불, 바람의 활동에 의해 곡식이 풍성하게 생산된다는 것이다. 모든 것이 풍부하고 풍성하여 성대하다는 뜻으로 강력한 군왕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한낮에 태양도 저우가 되면 기울게 되고 달도 차면 이지러지고 천지자연 또한 계절의 변화에 따라 차고지며 생장하기도 소멸하기도 하는 것이 대자연의 법칙이다. 우리의 인간사와 이와 비슷하다. 운세, 성운의 시기로다. 회사나 가정이나 모두 부족함이 없는 풍요롭고 번성할 때이다. 운이 쇠퇴하여 이미 그 기운이 찾아올 때다. 점차 그 운이 쇠퇴하고 그림자가 보일 수도 있다. 내부를 단속하고 자신의 욕망을 자제해야 한다. 소송, 논쟁, 재난, 관재, 구설에 염려가 있으니 사전에 주의를 게을리하면 안된다. 운이 성장하다가 운이 다시 하락할 수도 있다. 그러나 현명한 사람은 이를 잘 받아들여 지금의 상태를 깨뜨리지 않고 잘 유지, 보존해 나갈 것이다. 일을 번창하고 풍족할 때 결코 흥분하여 자신의 본분을 잃지 말아야 한다. 다시 한번 자신의 주위를 돌아보고 잘 살펴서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차분한 마음으로 매사에 임하라. 본인의 계획이나 뜻은 오직 마음속에 간직만 하라. 그 뜻을 펴기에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또한 통하지 않는 때이다. 지금 작은 손해를 보았다면 다행으로 여기고 더 큰 재난을 만나기 전에 포기하는 것이 상책이다. 지금으로서는 아무 것에도 손을 대어서는 안된다. 신규 투자나 확장, 가까운 사람과의 거래 등도 하지 마라. 모두 흩어지고 실패한다. 자칫 잘못하면 몸까지 상하게 되는 운이니 큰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매사의 주의를 거듭하여라. 서원, 지금까지 추진해왔던 일 또는 빨리 결말을 보는 것은 이루어진다. 그러나 지금부터 시작하는 일이나 장기적인 일이라면 어렵다.
취직, 관, 공직, 기업체 등 자신이 원하는 곳에 된다. 시일이 걸리거나 후일을 약속하는 곳에서는 어렵다. 빠른 시일에 결정되는 것이 유리하다. 승진, 지금까지 몇 차례 걸쳐 노력해 왔으면 이번에는 틀림없이 된다. 또한 지금 시점에서 가까운 시일이라면 가능하나 너무 먼 시일이라면 어렵다. 입학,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게 된다. 단 너무 높은 곳은 지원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사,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다. 마땅한 것이 없을 뿐 아니라 가보아야 좋은 일은 없다. 피치 못할 사정이 아니면 그대로 있어라. 여행, 가벼운 여행이나 짧은 기간의 여행은 상관없지만 장거리나 오랜 기간의 여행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중간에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는 불길한 때이다. 연애, 서로가 진실성이 없으며 외향에 현혹되어 사귀게 되니 오래 가지는 못한다. 그저 일시적인 불장난의 만남이라 하겠다. 장래에 대한 약속도 말로만 그치고 정작 그 뜻은 그렇지 않음이 많다. 1989년생 35세. 머물게 한다. 조금씩 모으다. 조금씩 쌓는다. 하늘이 구름을 모으는 현상이다. 비가 올 듯 하면서도 구름만 짙게 깔렸을 뿐 비가 내리지 않는 상태다. 비는 반드시 내려 대지를 축축하게 적셔 만물을 생장하게 된다. 조급히 굴지 말고 성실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우울한 마음을 씻어줄 단비가 내릴 것이다. 아직 운이 닿지 않았다. 저축이라는 뜻이 됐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이 풍족하고 운도 센 편이다. 그러나 현재 계획하고 있는 일이나 추진하고 있는 일은 모든 일이 자신의 뜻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성급하게 결정하여 물러난다거나 도중에 좌절하여 그만두면 큰 손해를 당한다. 최선을 다하면 시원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남에게 말 못할 사정이 생겨 입 밖에 내지 못하고 혼자 고심하다가 무리인 줄 알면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일으키다 화를 초래하기 쉬운 때이니 매사에 심사숙고하여 낭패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심신을 가다듬어 성실을 다하라. 아직 힘은 미약하나 반드시 목적을 달성한다. 더불어 함께 누를 누림이라 자신의 이익을 이웃과 나눔으로써 더 큰 이익이 자신에게 오는 것이다. 모든 것이 혼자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서로 협조하여 이루어진 것이니 자신의 능력인 줄 착각하지 말라. 자칫 교만하거나 혼자만 욕심을 부리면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간다. 서원, 당장의 것은 어렵다. 그러나 오래 걸리는 일이라면 성사된다. 결국 자신의 인내심 여하에 성패가 달렸으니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나가라. 그러나 분수에 넘는 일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중단하라. 사업. 현재는 큰 부족함이 없으니 더 큰 욕심을 내지 말고 현상 유지에 힘써라. 머물다, 모으다, 기르다는 뜻이므로 당분간 사업의 확장이나 신규는 중지하는 것이 좋다. 일을 하고자 하는 욕망이 일어나더라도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지킬 수 없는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때이니 무리하게 추진하려고 하지 마라. 취직. 본인이 바라는 것은 늦어지나 임시직이나 지위가 낮은 곳은 취업된다. 여성은 서비스업이면 길하다. 승진. 지금은 어렵다. 다음 기회는 희망이 있으니 기다려라. 입학. 본인의 실력 부족이든 지원한 학교가 수준이 높아 힘들겠으니 2차나 3차 아니면 지방에 있는 학교를 택하라. 이사. 주구에 고생이 많겠으나 좀 더 기다려야 하겠다. 여행. 단기간이나 단거리 여행은 상관없으나 도중에 비, 바람을 만나거나 사소한 언쟁 등 기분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해외나 장거리 여행에는 좋다. 연애. 정상적인 관계가 아닌 경우가 많다. 연하의 남자라든지 연상의 여자라든지 아니면 유부남과의 관계 등일 수도 있고 또는 결혼을 하지 않고 동거하는 경우 아니면 남자가 아내 이외의 여자와 바람을 피우는 경우 등이다. 비정상적이니 자연히 마음의 갈등과 심적 고통이 많을 때이다. 결혼. 정식 결혼이면 합당하지 않다. 만약 성사된다 하더라도 중간에 이별수가 있든지 아니면 결혼생활에 순탄하지 못할 것이다. 재혼은 괜찮다. 출산. 예정일이 넘어서야 출산할 수 있으며 산모가 위험하겠다. 춘하간에 출산하면 남아이고 추동이면 여아이다. 1977년생 47세. 씹는다, 깨문다, 이빨과 이빨 사이에 딱딱한 물건이 있어 씹어서 깨뜨려버린다는 뜻이다. 끈기 있게 노력하면 장애물은 제거된다. 목과 목을 통과하여 영양분이 되어 사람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 원천이 된다. 집안의 불화합, 즉 부부, 고부 간의 갈등이 일어날 때이다. 원기왕성한 활동력을 가진다. 방해물이 제거된다. 모든 일에 자신감을 가지고 목적을 향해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면 설사 장애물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자신의 끈질긴 투쟁력만 가지고 있다면 무난히 제거하여 목적한 바를 달성할 수 있다. 시종일관 밀고 나가면 차차 전망이 밝아져 좋은 결과에 도달하게 된다. 가정 내부에도 고부간의 갈등이라든지 부부간의 애정 문제로 한때 지나간 태풍으로 끝나게 된다. 장애물과 방해물이 닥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정면 돌파 시도하라.
매사의 대인관계, 사업, 거래 등 강경하게 대하면 배신이나 손재를 당하게 되는 시기다. 운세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무리를 무릅쓰고라도 일을 하고자 하는 의욕이 일어난다. 그것을 자제하기가 쉽진 않지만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야만 현재의 위기에서 무사할 수 있을 것이다. 소원. 지금은 성취되기 어렵다. 중간에 장애나 방해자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말고 끈기 있게 밀고 나가면 사업 가능성이 있다. 사업. 목적이 분명하고 계획이 섰다면 큰 일을 추진하기에 좋은 일이다. 무난히 극복하여 성과를 올릴 수 있을 때이다. 심한 경쟁이 있을 때이고 다소 의견 충돌도 생겨나지만 굽히지 말고 자신의 생각대로 추진해 나가야 한다. 만약에 중도에 심약한 행동이나 태도를 취하면 오히려 일에 방해가 됨을 잊지 말고 능동적으로 대처해 나가야 바라는 바 목적을 달성한다. 취직, 방해자나 장애물, 장애가 따른다. 그러나 남에게 부탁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 노력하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매매, 적극적으로 행동하여 성사시키면 큰 이익을 보게 된다. 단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경계를 하라. 계약, 혼자만의 힘으로 충분하니 다른 사람을 앞세우지 마라. 오히려 방해만 되고 서로 뜻이 전달되지 않아 될 일도 그르치게 된다. 승진, 자신의 능력으로 좋은 직책이나 직위에 오를 수 있으니 굳이 남에게 부탁하지 마라. 이사, 가지 않는 편이 좋다. 특히 흉한 일이 발생할 염려가 있으니 시기를 기다려라. 여행, 가벼운 여행, 단체 여행 모두 길하다. 업무를 위한 상영인 경우에는 큰 성과를 올릴 수 있다. 연애, 복잡한 문제가 많을 때다. 예를 들면 삼각관계라든지 상대편에게 숨겨온 이성이 있든지 아니면 양가의 의견 차이로 인한 고민이 생길 수 있다. 비록 서로 마음이 통하고 있다고 해도 성격 차이로 다툼이 자주 발생하나 금방, 금방 화해한다. 현재는 확실한 결정을 하기에 어려움이 따른다. 1965년생 59세. 세 발 달린 무쇠솥을 의미한다. 솥을 받치고 있는 세 사람 안정감이다. 솥을 중심으로 모여서 향연을 베풀어 화기애애하게 담소하여 조화와 협력, 겸양을 뜻을 이룬다. 운세, 모든 것이 안정되고 지인용, 지혜와 인자함, 용기가 있어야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법이다. 이러한 조건이 갖추어져 있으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시작해도 좋다. 협력해서 큰 일을 도모하면 서로 크게 성공할 수 있게 된다. 크게 뻗어 발전하는 것이므로 서로의 존중하여 도움과 협력을 얻는다면 자신의 물론이고 남에게도 큰 이익이 된다. 고친다, 키운다, 새로운 것을 취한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라. 사람의 조언을 구하든지 협력을 얻어라.
아직 운세가 무르익지 않았다. 일을 진행시키기에는 장애물이 많아 어려움이 따르게 된다. 몸에 병이 발생하든지 다른 사람의 방해가 있든지 여러가지 걸림이 생겨 일에 전념할 수 없어 하고자 하는 일을 쉽게 할 수 없는 형편이다. 그러나 그 장애물은 제거될 것이다. 서원. 자기 욕심만 생각하는 이기주의적인 마음을 가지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남에게도 이익이 되고 더불어 자신에게도 이익이 돌아오게 하라. 그러면 성취할 것이다. 그 일을 잘 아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과 의논하여 협력을 받으면 된다. 사업, 업종의 변경보다는 본업을 그대로 지켜나가면서 확장이나 면모를 일신해 새로운 출발은 대단히 좋고 크게 번창할 수 있다. 사람이 모여서 서로 각자의 의견을 나누고 서로 협력하는 괴상인의 분위기를 잘 조성하면 큰일도 성사시킬 수 있다. 이는 상대에게도 이익이 가고 자기에게도 이익이 되기 때문이다. 영업이나 경영 방침을 쇄신해서 새로운 거래처도 개척해 나가면 상당한 성과를 올릴 수 있게 된다. 매매, 정직한 사람이 중개를 하면 진행이 순조롭고 빨리 성사된다. 만약 부동산이라면 오를 가능성이 많으니 매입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취직, 성취되니 조금만 기다려라. 인생살이란 항상 자신의 뜻에 맞는 것만이 아니다. 또한 남에게 인정을 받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고 자신 노력 여하에 따라 빠르고 늦고 하는 것이니 실망하지 말고 주어진 일에 성실히 책임을 다하여 곧 발탁될 것이다. 승진, 직책이나 지위가 상승하는 호운이다. 주위의 실력자나 선배의 협력을 얻으면 좋은 보직을 받는다. 이사, 주거의 변동이 있을 때다. 지금 움직이는 것이 좋다. 좋은 집을 구하게 되고 장래성도 있다. 혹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고 관재구설주의. 여행, 아무런 부담 없이 출발하는 즐거운 여행이다. 여럿이 함께하면 더욱 좋다. 혼자 가는 것은 좋지 않으니 삼가하라. 건강, 갑작스러운 열병, 유행성 폐렴 등이거나 토하고 복통 등이 있게 된다. 속히 낫기 어렵다. 치료가 잘 안되면 병원이나 의사를 바꿔라. 만약 꿈자리가 사나우면 잡기에 염도 있으니 신불에 기도하라. 1953년생 71세. 이미 이루었다. 이미 갖춰졌다. 정리되었다. 뜻으로 이것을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다. 어찌 보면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 물과 불이 함께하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이 사라진다. 운세, 자신의 노력에 결실을 보는 시기로 본다. 무작정 올라만 가거나 앞으로 나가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처음에는 길하고 나중은 흩어진다. 무너진다의 뜻이 있으므로 그 끝을 잘 지켜 오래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이 열심히 노력한 끝에 정상에 도달했을 때 그에 도취되어 방심하거나 자만에 빠져버리면 지금의 모든 것이 무너져버리게 된다. 음덕을 쌓아야 그 모든 것이 무너지지 않는다. 정상으로 올랐듯이 그보다 더욱 자신을 채찍질하여 엄격하게 지켜나가라. 지금 상황이 상당히 어려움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다. 뜻하지 않은 불상사로 곤경에 처해 있지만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수습해 나가라. 이미 잘못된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다음을 위해서 준비해 나가라. 일시적인 좌절은 있지만 실이 경과하면 서서히 만회하게 된다.
소원. 일상적인 작은 것은 이루어지나 새로운 일이나 큰 것은 안된다. 급하게 구하지 말고 때를 기다리라. 애써 노력을 하나 헛수고만 하게 된다. 사업. 새로운 것이나 큰 일은 결코 시작하면 안된다. 또한 확장, 투자 등에 섣불리 하지 마라. 미래가 불투명하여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다. 지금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한다. 현재는 비록 모든 것이 순조롭게 보이지만 어려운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 매매. 파는 것이 유리하다. 그러나 사는 것은 가격이 내려 큰 손해를 보게 되므로 보류하라. 이사. 꼭 옮겨야 할 경우가 아니면 그대로 있는 것이 좋다. 만약 이사를 가야 할 때면 흉한 방향을 피하라. 여행. 가벼운 여행 또는 단기간이라면 상관없다. 그러나 먼 곳은 뜻하지 않은 불상사가 발생하여 고생이 많게 된다. 상경도 별 성과가 없을 때다. 건강, 폐렴, 심장병, 호흡기 계통 등의 만성병이 있고 오래된 병이면 위험하다. 급성일 경우 서둘러 치료하지 않으면 완치되기 어렵다. 여기까지입니다. 2023년 계묘년 뱀띠 운세. 2023년은 모든 분들이 꼭 소원 성취하시고 꼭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